할렐루야.
아멘.
찬송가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레위기 1장 말씀 듣겠습니다. 제가 한 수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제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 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 떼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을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후에 또 여기에 나오는 소와 또 양, 염소, 비둘기 이 모든 짐승들을 하나님께서 다 지으셨죠. 지으시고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짐승이 희생 제물로 드려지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 속죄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 속죄라는 것은 죄를 속한다라는 것이죠. 죄를 대신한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내 죄를 다른 제물을 통하여 대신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대신하는 죄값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내 대신 다른 것에게 전가시켜서 그 제물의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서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했는데, 이 죄를 용서받기를 죄사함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그 짐승을 데리고 옵니다. 근데 그 짐승을 데리고 오는데 흠 없는 것으로 데리고 와야 됩니다. 흠 없는 것으로. 흠 없는 것으로 데리고 와서 그의 머리에 손을 얹어서 나의 죄, 내가 이 죄 때문에 고통받고 저주받고 죽어야 되는데 나의 이 죄를 이 짐승에게 전가시킵니다. 그래서 이 짐승이 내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이 짐승은 죄 지은 사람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또 이 죄 지은 사람에 의해서 이 짐승이 하나하나 그 부위들이 그게 각이 떠지고 해체되어지고, 그래서 이것을 씻어서 제사장에게 갖다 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죄라는 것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제가 어렸을 때 어른들이 죄 무서운 줄 알아라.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죄는 반드시 그 값을 갚아야 된다. 예, 죄값을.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죄값을 갚을 방법을 내 자신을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여서 내 자신을 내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죄를 갚을 것으로서 짐승을 준비하여서 그 짐승이 대신하여 죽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이 죽을 때, 아, 죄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것이구나. 죄 짓지 말아야 되는 것이구나.
그리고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흠없는 짐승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라고 하셨는가? 흠 없는 짐승이어야 죄의 속함이 됩니다. 이 흠이 없어야 나의 죄는 이 짐승에게로 가고 짐승의 흠 없음은 나에게로 오는 것입니다. 만약에 흠 있는 것을 가지고 가면 그 흠이 나에게로 남게 되죠. 그것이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흠 없는 하나님이시죠.
아멘.
그 흠 없는 하나님에게 내 죄를 다 십자가에 전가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은 내 죄와 허물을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그러나 예수님의 흠 없음은 나에게로 오죠. 그래서 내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실제로 이 예식을 행해보면 다시는 죄 지을 마음이 안 든다라는 거예요. 그 짐승을 내가 칼로 찔러서 그 피 흘리는 것을, 몸부림치는 것을 보고 부르르 떠는 것을 보고 그것을 다 껍질을 벗겨서 또 다리뼈, 몸통뼈, 갈뼈 이걸 다 해체시켜서 하나님 앞에 태워서 올려드리는 것이죠. 근데 또 오늘 여기에 보니까 그것이 태워드릴 때 하나님 앞에 이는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화제는 불로 태워드린다라는 말이죠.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기서 여기 예물이란 말은 희생제물이라는 것이 더 정확한 해석인데, 여기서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불이 태워져서 올라가는데 짐승을 태운 이 냄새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삼겹살 구울 때 아, 냄새 좋다, 이런 냄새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영이시죠. 영이신 하나님이 이 태운 소를 먹는 것이 아니죠.
우리 이 짐승을 태워 드릴 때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막혔던 죄의 담이 허물어지는 그 기쁨이에요. 그래서 더 정확한 해석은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기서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레하으 니흐하으, 이 말은 레하으라는 말은 기쁨이라는 말이에요. 기쁨. 기쁨의 냄새. 왜? 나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사이에 막혔던 그 담이 헐어지니까. 우리는 이 죄의 담이 막혀서 고통받은 적이 있지요. 누구든지 있을 거예요. 내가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고 사랑해야 될 사람인데 죄의 담이 막혀서 소통이 안 돼. 근데 만약에 내 자식하고 나하고 죄 때문에 소통이 안 된다. 근데 그 자식이 정말 죄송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러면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어요? 이와 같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 내가 이 죄 때문에 죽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 이 죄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짐승에게 내 죄를 전가시킵니다. 하나님, 이 나의 죄를 받아주세요. 이 짐승에로 간 이 죄를 우리가 잡아서 피를 뿌리고 그 잡아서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잖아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그랬죠. 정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 짐승이 아니라 예수님, 흠없는 예수님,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면 내 마음대로 화내고 때려 부시고 훔치고 죽이고 이걸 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 무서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 1장을 통해서 볼 수 있고, 이 죄가 사해지는 이 기쁨이 하나님 앞에서는 이 죄의 담이 무너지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또 알 수 있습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죄 속에 사는 우리들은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정말 아버지 우리 사랑할수록 이 죄의 문제가 얼마나 큰지, 이 죄의 담이 얼마나 높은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위하여 이 짐승을 주시고 이 짐승에게로 우리의 죄를 전가시켜 죄사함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실은 그 짐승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하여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영원한 죄사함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사랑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맡깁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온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시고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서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